비극적 이야기?
Od strony południowej, starszy północnej i początkowo, jednakże po pewnym czasie starszy brat zaczął wyprzedzać pracę młodszego. Niestety młodszy, widząc to, nie mógł tego znieść i z zawiści zabił starszego brata. Jednakże po pewnym czasie dręczyły go wyrzuty sumienia, nie mógł tego znieść i popełnił niestety samobójstwo.
형제가 탑을 이제 쌓는 거야. 성당에. 성당인가? 그래가지고. 근데 형보다 동생이 더 높게 멋있게 쌓은 거야. 그래가지고 이를 시기 질투한 형하고 동생이 싸우다가 동생이 형을 죽인 거야. 근데 그 양심의 가책을 이기지 못하고 동생도 스스로 생을 마감했대. 엄청나지? 동생이 더 잘하면, 어? 아, 잘한다 하면 되지, 씨발. 뭔 개소리하고. 응. 비용신들. 어! 나와! 내 자리야. 어이없네. 씨. 아, 어제 얘를 씻겼어. 얘가 원래 비린내가 안 나고 되게 단향이 난단 말이야. 에, 귀여워. 단향이 나는데 어제 갑자기 코, 이렇게 입 주변에서 갑자기 개 비린내가 나는 거야. 근데 알다시피 내가 지금 비위가 엄청 약하거든. 임신했기 때문이지. 그 전부, 그러니까 가끔, 아주 가끔? 얘가 지금 1년이 다 돼가니까 한 6개월, 아니야, 한 5개월? 한 3번 정도 났으니까, 아무튼 3개월, 4개월에 한 번씩 나는 것 같은데, 그럴 때마다 뭐 향수를 뿌려주거나 로션을 발라주거나 하는데, 그냥 내가 씻기는 김에 로션을 발랐어, 이미. 그냥 나 씻는 김에 그냥 얘도 씻긴 거야. 그래가지고 얘를 먼저 씻겨서 내보냈지. 다 얘 물기 다 수건으로 다 해주고. 얘는 털이 지금 별로 뭐라지? 길지가 않아. 내가 다 깎아가지고. 그래가지고 엄청 좋은 거 샀거든. 5만 얼마짜리 비싼 거.
그래가지고 얘 동끼신이야, 동끼신. 아, 씻기니까 아주 더 뽀송뽀송하고 부들부들해. 근데 제일 좋은 게 뭔지 알아? 따뜻해. 나 얘가 너무 따뜻해서 좋더라. 그래서 추울 때 안고 있으면 최고야. 지금 추워가지고 방바닥이 뜨끈뜨끈하니까 지지고 있어. 너무 좋아. 근데 나는 얼굴이 따뜻한 걸 못 참아. 좀 못 참는 것 같아. 그게 약간 동안의 비결인 것 같아. 지금 주름이 하나도 없잖아. 주름이 하나도 없는 이유가 항고온도 그랬거든. 전에도 얘기했는데 몸을 차갑게 한대. 잘 때 다 벗고 잔대. 그리고 얼음 500ml짜리를 얼려가지고 걔 목주름도 거의 없잖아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민대. 그 얼린 그 생수통으로. 근데 난 그렇게까지는 <laughs> 못하겠어. 추워. 여름엔 할 수 있겠다. 겨울엔 안 할 거야.